자, 오늘은 경상남도 함안군 법수면 강주리에 자리하고 있는 공장 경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건의 위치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고요. 자, 여기가 함안입니다. 여기가 의령이고요. 함안하고 의령 사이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고속도로 따라 이렇게 간다라고 가정을 하면 함안과 의령 각각 육 킬로미터 정도 거리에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해당 물건지가 법수 강주 일반 산단에 자리를 하고 있는데요. 일반 산단 바로 옆이에요. 자, 여기 인근에 장지 아이씨가 있습니다. 이 점 오 킬로미터 거리에 있기 때문에 물류 수송은 상당히 좀 용이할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법수 면 소재지도 이 킬로미터 이내에 자리하고 있고요. 어, 조금만 왼쪽으로 가면 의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거리가 그렇게 멀지 않기 때문에 인력 채용도 뭐 생각보다는 어렵지 않게 진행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좀 들고요. 아이씨가 가까운 것 장점이 되겠습니다. 자, 인근에 보시면 함안 일반 산단 있고요. 바로 옆에는 법수 강주 일반 산단, 그리고 법수 농공단지 등이 자리하고 있는 전형적인 이제 공장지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좀 확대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가 그렇게 크진 않은데요. 법수 강주 일반 산단이 자리를 하고 있고 바로 옆에 오늘 물건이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확대를 보시게 되면 모양은 이렇게 생겼어요. 딱 모양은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총 세 필지로 되어 있고요. 토지 면적이 이천오백사십 평 정도, 건물이 요게 사백 평이 조금 넘고요. 이게 이백 평이 넘고 여기가 사무실 겸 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숙소처럼 쓰는 것 같고요. 그렇게 해서 합산 면적이 칠백오십사 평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공장 물건 같은 경우는 기계, 기구, 설비가 가액이 일억 미만으로 잡혔거든요. 그래서 전체 가액 대비 실제 어, 가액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road view를 한번 보시게 되면, 자, 요게 이제 공장인데요. 이게 이천십오 년에 새로 지은 공장입니다. 사백 평이 좀 넘는 그런 평수대의 공장이고요. 어, 뒤쪽에는 기존 있던 공장하고 사무실하고 그렇게 되어 있거든요. 자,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이쪽으로 좀 당겨 보면, 자, 여기 뒤에는 원래 있던 공장하고 사무실입니다. 이게 약 이백육십, 칠십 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이제 연결되어 있는 것 도크로 연결이 되어 있네요. 요 큰 공장, 작은 공장, 사무실, 뒤에 이제 주거 공간에서 총 칠백 평이 넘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내부에는 별다른 기기나 장비들은 없어요. 지상 크레인 같은 요런 도크 같은 그런 거 있고요. 그 외에는 좀 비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주변은 이렇게 이 차선 도로가 접해 있어서 어, 물류 이제 수송은 상당히 좀 용이해 보입니다.
자, 바로 항공 촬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건은 요렇게 되어 있어요. 뭐 대략 그림을 그려봅니다. 자, 그리고 요쪽에 이 차선 도로 접해 있고요. 요쪽에 또 이면길이 접해져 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좀 멀리서 모습 담아봤고요. 여기가 산단이죠, 산단. 산단 바로 옆에 자리하고 있는 물건입니다. 요 아래쪽에도 이제 공장들이 쭉 있고요. 자, 다른 각도에서 모습 담아봤습니다. 매각 물건 요게 되겠고요. 자, 조금 가까이서 모습 담아봤고요. 자, 다른 각도입니다. 이게 뒤쪽이죠. 자, 그리고 여기 주택 하나가 있습니다. 요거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또 다른 각도입니다. 아, 공장 두 동이 있고 여기 앞쪽에 넓은 이제 앞마당 공간이 있죠. 자, 여기가 강주 일반 산단이 되겠습니다. 자, 위에서 내려다본 모습입니다. 한 번 더 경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대략입니다. 대략 요렇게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가 큰 공장, 여기가 작은 공장, 여기 사무실, 여기 숙소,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좀 가까이서 모습 담아봤고요. 자, 공장 큰 동의 모습입니다. 지은 지가 얼마 안 돼서 아주 깔끔해 보이죠, 그죠? 자, 여기는 뒤쪽에 주택하고 어, 여유 공간 모습. 자, 요거는 온전히 이제 뒤쪽입니다. 측면 뒤쪽에서 바라본 모습. 요게 큰 공장, 요게 예전부터 지어졌던 작은 공장, 여기가 사무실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공장 외부를 보니까 좀 걸령이 있어 보이죠, 그죠? 자, 요거는 온전하게 십오 년에 준공된 공장입니다. 자, 사무실하고 작은 공장의 모습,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경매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공이일 타경 백구십육 번 함안군 법수면 강주리 육백오십사 외 이 필지 육백오십오하고 육백사십팔 다시 육 번지 해서 총 세 필지고요. 물건 종별은 공장, 토지 면적이 이천오백사십 평, 건물이 칠백오십사 평입니다. 감정이 이십구억이고요. 현재 삼 차 최저가에서 십팔억 정도로 나와 있습니다. 자, 내려보시면 외부는 뭐 참고를 하시면 되고, 저희 현장 영상도 있으니까요. 내부는 이렇게 기계기구 실내 크레인처럼 도크처럼 되어 있는데 그거 있고요. 예, 안쪽에도 이런 기계기구들이 있고요. 자, 그 외에는 자재들이 조금 이렇게 적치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내부 모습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내려보시면 요거 구축, 요 건물이 천구백구십칠 년, 자, 여기 사무실하고 지어졌다는 얘기고요. 자, 요 공장 사백이십오 평 큰 공장이죠. 요게 이천십오 년 시월에 요 뒤에 있는 요거 큰 거, 요게 시월에 이천십오 년 시월에 준공됐다는 얘기입니다. 요 뒤에 주택 하나 보이죠? 주택. 요게 지금 천구백팔십일 년에 지은 이십사 평의 단독주택 이렇게 돼 있다는 얘기고요. 자, 토지 가액이 이십억으로 감정이 됐고요. 토지 면적이 이천오백사십 평이니까 평당으로 환산해보면 평당 팔십만 원 정도 나오네요. 건물 가액은 사실 뭐 시가와 많이 차이는 안 나니까 이 토지 가액을 두고 한번 판단해 봐야 되겠는데 뭐 잠시 뒤에 보도록 하고요. 기계기구 값이 구천칠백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일억 정도 빠지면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십팔억 정도 감정이 됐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다른 것은 뭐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없고, 지상 소재 이동이 용이한 컨테이너하고 컴프레셔는 뭐 매각 대상이 아니다 정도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임차인은 보니까 이모 씨와 조모 씨가 현재는 보증 차임이 미상이죠, 그죠? 요거는 이제 대항력이 없고요. 요것도 대항력이 없는데 조모 씨는 전입일자가 아주 빠르네요. 어, 근데 두 분 다, 요 임씨, 조씨 두 분 다 전입세대 열람 내역상 있긴 하나 현재 거주하지 않는 것으로 조사됐다고 나옵니다.
크게 문제는 없겠네요. 자, 그리고 어, 낙찰자 인수권리나 하자도 없는 것으로 나옵니다. 자, 요런 것은 뭐 연체금하고 그런 거 다 확인하셔야 되겠죠. 산업폐기물 육안으로 많지 않아 보이는데 어, 현장 한번 탐문해 보시고요. 자, 다음으로 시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까 토지 가액을 평당 팔십으로 잡았는데요. 제가 주변을 쭉 둘러보니까 요게 십팔 년 이월에 평당 육십사만 원에 거래됐더라고요. 그리고 이쪽은 공장 제 용지가 돼서 비교 대상은 그렇고, 자, 사십만 원, 요거는 십구 년, 구 년, 뭐 거의 뭐 십 년 전이라서 그렇고, 자, 특별히 비교 대상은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면 이제 사십만 원대가 있고, 요거는 이제 농지지 않습니까? 요게 지금 잡종지니까 이 가격이, 그리고 메인 도로에 접해 있는 거의 비슷한 땅이니까 이게 좀 시세에 가깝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저는 토지 가액을 산정을 할 때 사실 실거래가 기반으로 좀 보기 때문에 시세하고는 좀 안 맞는 경우가 있어요. 대부분은 사실 시세나 호가가 좀 더 높은 편이죠. 그거 참고를 하시고, 저는 이제 거래가 기준으로 본다는 거, 그렇게 좀 탐문을 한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육십사만 원으로 아까 몇 평이었죠? 이천오백사십 평이었는데 계산해 볼게요. 자, 그렇게 계산해 보니까 십육억 오천 정도가 나옵니다. 아까 토지의 감정이 이십억 오천 정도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사억 정도 빠지네, 그죠? 자, 그렇게 사억이 빠지고 아까 기계기구값 일억 빠지니까 오억이 빠져야 되겠네요. 그 말은 감정이 이십구억이나 실제 실거래 반영된 가격, 토지 실거래가 반영된 가격은 이십사억 정도로 볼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자, 이십사억 기준으로도 가격이 좀 내려와 있죠. 한 육억 조금 넘게 하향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 정도 판단하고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낙찰자 인수권리나 특별한 하자 부분은 어, 공부상으로는 없어 보입니다. 현장 탐문해 보셔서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해당 물건은 내려보시게 되면, 자, 청구액이 이십칠억 정도로 나오거든요. 채권 최고액이 삼십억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자, 이런 경우는 엔피엘로 진행을 하면 좀 용이한 점이 있겠죠, 그죠? 그렇게 해서 매입 확정받고 여러가지 혜택을 보실 분들은 엔피엘 채권 매입을 통해서 진행하셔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문의 주시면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바로 현장 영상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경남 함안군 법수면 광주리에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요, 공장에 되겠습니다. 어, 법수 광주 일반 산업단지가 이렇게 조성되어 있는데 그 인근에 이렇게 자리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왼쪽에 한 동하고 오른쪽에 또 이렇게 공장이 되어 있습니다. 음, 총 평수는 이천오백삼십구 평이고 건물 면적은 칠백오십사 평 되겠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준공이 되었다고 이렇게, 어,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서 그 함안 장지 고속도로 아이씨까지는 약 이 점 오 킬로미터 정도 거리가 된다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한번 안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사무실하고 휴게실 되겠고요. 어, 현재 공장은 가동 중인 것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공장 이제 가동 중이고요. 저기 끝자락까지 오늘 해당 물건 포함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건물의 뭐 내외부 상태는 그 연식에 비해서 뭐 양호하다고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겠고, 저쪽 뒷면으로도 조금 어, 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무래도 직원들 숙소로 이렇게 사용되고 있는 것 같네요. 요, 어, 주택은요. 네, 자, 이쯤에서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